우리 지긋지긋한 여드름, 아주 작은 여드름부터 엄청 큰 여드름까지 단계별로 약국템 설명드리고 홈 케어까지 설명드릴 테니까 이 영상으로 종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안멘토 김보선 원장입니다. 요즘 여름철 되면서 얼굴에 모낭염이나 여드름, 뾰루지 이런 것들 때문에 내원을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 홈 care, 여드름 단계별로 설명드리고 거기에 맞는 압출 방법이나 흉터 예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드름의 단계는 1단계 좁쌀 여드름, comedonal acne라고 하는데요. 주로 블랙헤드나 whitehead가 이 단계에 속하게 되는데요. 아프거나 붉지 않고요. 오돌토돌 검거나 흰 색깔의 여드름인 단계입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에크린 겔, 살리실산 2% 용액이고요. 그 외에도 클리어틴 외용액, 이 역시 동일하게 살리실산 2% 용액입니다. 살리실산은 BHA라는 성분으로 기름에 잘 녹는 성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피지선이 기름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피지샘까지 잘 침투가 되어서 우리 피지나 우리 각질을 잘 용해시킬 수 있어서 이런 면포성 여드름이 잘 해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단계에서 효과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2단계는 구진성 여드름 papular acne인데요. 주로 붉고 작은 돌기가 피부 표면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단계죠. 염증이 있는 아주 작은 결절이고요. 고름이 없는 상태를 2단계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이 2단계에서는 우리가 제일 먼저 압출을 해야 되는데 압출을 그냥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코올 swab이나 애니클렌이나 이런 것들로 일회용으로 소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압출을 하는 게 좋은데, 압출할 때는 일회용 바늘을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소독하고 나서 일회용 바늘로, 주로는 장갑을 끼고 사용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바늘로 한번 툭 찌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압출기 알코올로 소독한 다음에 그걸로 수직으로 눌러서 한 다음에 바로 살짝 걷어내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끝까지 밀고 나가면 피부가 흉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되고요. 이 2단계에서 우리가 사용을 해볼 수 있는 연고는 주로 압출하고 나면은 진물이 나오잖아요. 그때 항생제 연고를 발라주시면 좋은데, 제품은 후시딘이나 에스로반 제품을 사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연고만 바르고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연고를 바르고 그 위에 듀오덤 패치를 한번 이불 덮듯이 덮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상처가 마감이 되기 때문에 햇볕으로부터도 차단을 해줄 수 있고 착색도 예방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빨리 재생을 해볼 수 있습니다. Pustular acne라는 단계인데요. 고름이 차있는 붉은 여드름 단계를 얘기합니다. 이게 노랗게 동글동글하게 맺혀있는 단계 있죠. 그래서 이 3단계에서는 우리가 사용해 볼 수 있는 연고는 에크논 크림. 에크논 크림은 이부프로펜이라고 우리가 두통이 있거나 생리통이 있거나 어디 아프거나 이랬을 때 해열 진통제 드시잖아요. 바르는 해열 진통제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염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갑자기 부어오른 여드름이라든지 화농성 여드름이라든지 잘 짜지지 않는 여드름이라든지 이런 여드름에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바르면 좀 더 빨리 가라앉고 통증도 좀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가 이 단계에서는 고름이 잡혀있는 부분을 또 압출을 하고 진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항생제 연고를 또 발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에스로반과 후시딘 이런 뮤피로신 계열의 항생제 연고를 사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항생제 연고를 해서 딱지가 떨어지고 잘 아물었어요. 근데 그 자리가 붉은 흉터가 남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노스카나 겔을 발라주시면 좀 더 빨리 회복이 되는데요. 우리 노스카나 겔 약국 연고 광고에서 많이 보셨죠? 성분은 헤파린 나트륨이랑 우리가 잘 아는 재생 성분인 덱스판테놀 성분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피부 재생을 좀 더 빨리 촉진시키고 이제 붉은 자국 흉터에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4단계는 결절성 여드름, nodular acne인데요. 피부 깊숙이 자리 잡은 크고 딱딱한 엄청나게 큰 여드름입니다. 주로 통증이 있고요. 사진의 앞볼 부위를 보시면 만지면 단단하고 크게 부풀어 있는 부위 보이시죠? 이렇게 큰 여드름입니다. 그리고 5단계는요, 낭종성 여드름, cystic acne라고 하는데요. 피부 깊숙이 큰 낭종이 형성된 형태로 만지면 출렁출렁 물렁물렁하고 이미 거기 안에 삼출물, 고름이 가득 다 차서 피부가 녹아내린 상태예요. 그래서 통증이 매우 심하고 고름이 차 있는 단계입니다. 심한 염증으로 인해서 흉터를 남길 확률이 아주 높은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4, 5단계, 즉 아프고 딱딱하다가 고름도 엄청 많이 생긴 이런 큰 여드름인 경우는 흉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에서 연고와 그리고 홈 케어, 압출 이런 거를 하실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 진료를 보시고 흉터를 예방을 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라고 제 생각이 드는데요. 이 경우는 압출도 반드시 필요한데요. 압출도 집에서 하다가는 더 흉터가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관리사 선생님들에게 압출을 받는 게 더 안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4, 5단계에서는 만약에 피부과에 가신다면은 가장 원장님들이 설명을 해주시는 거는 피부과 관리 그리고 경구약 치료를 아마 추천을 많이 해주실 거예요. 이 단계에서는 연고보다는 먹는 약을 먹는 게 더 확실하거든요. 먹는 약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계열이 있어요. 한 가지는 이소트레티노인이라고 해서 피지샘 조절제, 피지샘 억제제 이런 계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지샘 자체를 많이 줄여서 너무 심각한 흉터가 많이 생기면 평생 흉터가 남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피지샘 억제제를 먹어버리면 갑자기 염증들이 확 소강 상태가 되면서 염증이 더 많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흉터도 억제할 수 있고 여드름의 경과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을 복용을 해보시는 것도 있고요. 만약에 피지샘보다는 모낭염이라든지 아니면 염증만을 좀 더 개선을 해보고 싶다. 왜냐하면 피지샘 억제제가 좀 간의 독성도 있고 그리고 관절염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소화가 안 된다라든지 기형아 출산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에 대한 이슈가 있거든요. 좀 더 안전한 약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항생제의 약을 처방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항생제는 보통 미노신이나 이런 테트라사이클린 계열의 약들을 처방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런 약들은 비교적 안전합니다. 대신에 한 일주일 정도 하루에 2번 정도 복용을 해보시면 염증을 잡는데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에 여드름 압출하고 나서 딱지 다 떨어지고 나서 일상생활 하시는데요. 이 단계에서 이제 요즘에 햇볕도 좀 강하고 그러기 때문에 착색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드름 있는 분들 반드시 UV 차단제, 선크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겠고요. 양은 손가락, 검지 두 마디 정도 엄청 넉넉하게 발라서 여러 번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좀 흡수를 시켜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으로는 착색을 예방할 수 있는 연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 멜라토닌이라는 연고입니다. 이 연고는 하이드로키논 2% 연고이죠. 그래서 우리가 상처가 생긴 부분에 햇볕이 노출되면서 검게 변하면서 점이나 검버섯처럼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위에도 저녁에 발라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드름은 우리가 왜 치료를 해야 되냐면 한번 4단계, 5단계로 진행되면 위축성 반흔이라 그래서 움푹 패인 흉터가 되게 여러 가지 모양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이런 흉터가 생기면 절대 스스로 좋아지지가 않아요. 평생 가기 때문에 이거 애초에 좀 더 잘 관리를 하면은 몇만 원, 몇십만 원에서 끝낼 것을 흉터 치료까지 넘어가게 되면 100%도 치료가 안 될 뿐만 아니라 몇백만 원 기본으로 사용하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좀 더 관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 만들었고요. 자, 오늘은 여드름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사진을 통해서 쉽게 설명드렸고요. 거기에 맞춰서 집에서 쓸 수 있는 홈케어 연고도 같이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이런 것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